오오오오.
무거워?
안녕하세요. 자전거 타는 남편입니다. 제가 아직 잠에서 덜 깼나 봅니다. 카메라를 켜다가 낙차할 뻔했네요.
응.
나는 거기 안 한다니까. 자기야, 여기 타잖아. 왜 거기 혼자 여기 타고 있어? 편안해서 여기 타지. 이건 스무 밴드잖아. 그거는 다른 게 있었어. 다른 종류야.
응.
네, 가겠습니다.
발소리가 출발.
드디어 출발합니다.
네. 이자. 달리니까 <laughs> 얼굴에 바람이.
얼굴로 찬바람을 가르며 능내역 출발합니다.
추운데?
3월 중순이지만 아직 아침엔 조금 쌀쌀하네요.
참을 만한 추위긴 한데 그래도 생각보다 춥네.
아, 근데 나 손이 장난 아니야. 손이 장난 아니야. 손이.
응, 손이.
추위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오늘의 라이딩 코스입니다. 오늘은 중앙선 자전거길을 따라 능내역을 출발, 양수철교를 건너 양수역 앞을 지나 남한강을 따라 양평 초입, 옥천냉면까지 갔다 돌아오는 왕복 40km 라이딩입니다. 잠실라면 이후 이틀 만에 하는 라이딩이라는 핑계로 오늘도 쉬엄쉬엄 다녀오려 합니다.
9시까지 도착하는 페이스로 갈게.
응. 이거 안 켰다. 전원 부족이야. 에이.
왜? 떨어졌어 뭐?
응? 왜?
왜?
아, 배터리. 전원 부족이야.
무슨 배터리?
충전 안 해놔서.
아싸. 속도 못 보겠네 이제.
네.
그래, 괜찮아. 내가 보고 있으니까.
못 느꼈는데.
오늘은 와이프 뒤에서 속도로 잔소리 못하겠네요. 뭔가 마음이 편안합니다.
이런.
지금 한 22km 정도 되나?
와이프가 속도에 감이 있는지 확인.
몰라.
역시 감이 없네요. 그대로 양수철교까지 달립니다. 맘 편히.
추우니까 몸에 열 좀 내자.
응? 핫도그나 먹을까?
운동 좀 하자고 하니까 핫도그로 막습니다. 엊그제 한강라면 먹은 거 아직 소화도 안 됐을 텐데.
내가 오늘 왜 바람막이 안 입고 후드 입은지 알아?
왜?
살쪄가지고 <laughs> 바람막이가 힘들더라고. 겨우.
<laughs>
핫도그는 완곡히 거절하고 다시 달립니다. 핫도그는 잊고 열심히 달려서 양수철교로 진입합니다.
똥이다 똥. 방금 똥이었어. 안 밟았지?
어? 아, 몰라.
방금 바닥에 똥 있었는데 안 밟았지?
아, 몰라. 몰라. 이런.
다행히 모두 아슬아슬하게 피합니다.
아, 여기 길이 제일 좋아.
여기 멋있지?
매번 와도 이 길은 멋집니다. 특히 아침 해를 보며 달릴 때 그 기분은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10km마다 한 번씩 쉬자.
아, 10km 가고 난 다음에 쉬자고? 그래?
응.
그럼 신원역쯤에서 한번 쉬면 되겠네요. 양수철교를 건너고 양평역을 지나 터널 몇 개를 통과해 신원역 근처로 옵니다.
응, 아까부터 빨랐어.
아까는 25km였으니까 빨랐지.
응, 그래서 과부하 걸리면은 바로 힘들어진다니까.
뭐라고?
과부하 걸리면 바로 힘들어지니까 그냥 차라리 그냥 천천히 좀 가. 어?
뭐라고?
아이씨.
안 들려.
천천히 가라고. 어?
알았어. 천천히 가는 중.
바로 꼬리를 내리고 속도를 줄입니다. 이제 곧 신원역입니다.
쉰다고 얘기해, 여기서 잠깐.
응. 여기서 쉴게요. 10km마다 한 번씩 쉬려고. 네.
신원역 도착, 잠시 쉬었다 갑니다.
숨 너무 싫어. 숨.
조금 올리셨죠?
네?
살짝 올려서.
제 배터리가 다 나간 거예요.
내가 얘기 안 해줄게. 우리 얼마나 왔는지.
아, 너무 빠른 것 같아가지고.
좋아. 아, 그래?
예.
잘 가는데 뭘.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지. 그랬더니 또 안 들린다고. 엄청.
모른 척 해야지.
아, 힘들어.
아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뭐지? <laughs>
<laughs> 다들 그냥.
이렇게 콩콩이가 약간
아, 뭐라고?
굉장히 찜찜한 느낌이군.
그 벚고개가 진짜 좋은데.
아, 갔다 와. <laughs>
아까 거기서 자전거길 말고 로타리에서 밑에 길로 쭉 내려가면 거기서부터는 이제 벚고개 갈 수 있는 거. 벚고개 안 가면 되지.
나 안 간다니까.
벚고개 초입에서 돌려서 가면 되지. 거기 길이 좋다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어느 순간 벚고개 터널에 들어가 있고 그런 거지, 맞아.
자꾸.
너무 강렬해서 그 탔던 그 모습이 강렬해서 거기는 막 되게 가고 싶지 않아.
아, 그 정도 아니에요. 그 정도 아니에요.
<laughs> 너무 강렬해가지고.
다시 출발? 배고프다.
나도 배고프다.
그래, 좀 빨리 갈까 그러면?
아니, 빨리 가지 말고.
볼까요? 우리 올 때 한 27 왔어.
아, 진짜요?
네, 26.
저 초반에는 약간 한 24 이거까지는 찍혔어요.
처음에 좀 갔다가 터널 가기 시작하면서 좀 갔다가 나중에 다시 맞춰가지고 평균 속도가 떨어졌어.
네. 그랬군.
아쉽죠? 되게 가슴 아프다 진짜.
언니 되게 아쉬워하는데? 무섭다. <laughs>
5분 정도 수다 떨며 쉬었습니다. 다시 양평을 향해 출발합니다.
배터리에서 완전 나갔어?
응.
어우, 좋아, 좋아.
속도계가 안되는 것을 확인하고 20대 중반의 속도를 유지합니다. 자도에 사람도 없고 직선주로 마음 편히 질주합니다.
이제 선 안 시린이다, 나는.
응, 나도.
지금 기온 봐줄게. 똑같아. 3도야, 3도. 그러니까 몸에 열이 나면 안 추워.
평소보다 속도감 있게 탔더니 오랜만에 몸에 땀이 나네요.
계속 이 속도로 갈게.
응,
20대 초반.
몇인데?
21.
21이라고 이게?
어.
아닌 것 같은데. 한 22는 되는 것 같은데.
그래, 맞아. 20, 지금은 22.
와이프 거의 맞출 뻔했는데 아쉽네요. 20대 중반의 속도로 목적지를 향해 달립니다.
바퀴 몇 개 차이야?
한 개에서 더 가까워. 가까우면 내가 옆으로 빠져.
그래, 한 개. 아, 잘하고 있어. 드래프팅 못하면 앞으로 좀 보내가지고 끌라 그랬더니 안 되겠네.
난 되게 효과 느끼고 있는데, 톡톡히?
그래.
응.
앞바퀴랑 부딪히지 않게 조심하고.
응.
너무 붙으면은 살짝 아까 말한 것처럼 바퀴를 사선으로 보내.
응.
나름 드래프팅을 이용해서 힘을 아끼며 계속 달립니다.
얘 곧 국수역이 보일 것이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고 이게?
어필에서는 아까.
어필 아닌데 이거. 아, 귀신 같다. 야, 난 내리막인 줄 알았더니 3% 경사였어.
이번엔 와이프 목소리가 들리네요. 힘들어하는 와이프를 위해서 국수역까지는 속도를 줄여갑니다.
국수역입니다. 살짝 땀이 나는군요, 오늘은.
응.
국수역에선 안장에서 땀을 닦고 무정차로 양평으로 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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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 왜?
뭐가 붙었대, 언니 등 뒤에. 뭐야 그거? 지렁이인가?
그냥
실지렁이 같은.
지렁이 같은 것 같아요.
나뭇잎인가?
아니야, 지렁이 맞아. 출발.
등에 붙은 지렁이를 떼고 원복터널을 지나 기곡터널로 들어옵니다.
지금 너무 천천히인 것 같은데?
천천히 가라며.
근데 지금 너무 천천히인 것 같은데? 지금 몇인데?
지금 16km.
응.
야, 이쯤 되면 진짜 와이프 체력 강화 프로젝트가 아니라 남편 멘탈 강화 프로젝트인 것 같아.
혼자 가던가.
지금 좀 괜찮아졌어? 내리막인데?
내리막이가 좀 편해진다.
빨리 밥을 먹으러 가야겠군. 배고픈 것 같아, 많이.
약간 봉큰한 거 아니야 지금?
아니야.
감정 기복이 심한 게 배가 많이 고프네요. 빨리 목적지에 가서 아침을 먹어야겠습니다.
거의 도착했나?
거의 다 왔어. 여기 저쪽에 옥천냉면이잖아.
이제 목적지까지 500m 남짓 남았습니다. 공복 탓에 남한강 풍경은 눈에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경치 감상은 잠시 미루고 조금 더 힘을 내서 갑니다.
바로 저곳입니다. 여기입니다. 도착.
오늘 아침은 순대국밥입니다. 각자 자전거를 거치하고 순대국밥 먹으러 가게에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뭐 먹을까?
나는 순대, 얼큰 순댓국.
얼큰 순댓국?
나도 얼큰
어, 나도.
나는 그냥 순댓국 먹을게. 나는 내장 안 먹고.
저도 내장 뺀 거.
저도 내장 뺀 걸로. 얼큰 순댓국 2개 내장 없이 하고요. 네.
네, 내장 빼고 되나요?
일반 순댓국이랑 얼큰 순댓국 3개인데 2개는 내장 빼고.
아, 다 내장 빼고 두 개.
2개는 내장 빼고요.
네 명인데 제가 말씀드릴게요. 얼큰 순댓국 3개, 근데 여기 중에 순대만 2개, 순댓국 1개인데 그것도 순대만. 이렇게 뭐 복잡하게 되게 쉬운 거를 어렵게 하면.
뭐 어려워. 내가 뭐 설명 어렵겠나?
아시잖아요. 네, 알고 있습니다. 잘 보고. 네. 아, 맛있겠다.
아, 맛있는 냄새 난다.
전부 로트가
응.
국밥으로 다급히 배를 채우고 이제 복귀길에 오릅니다.
내가 먼저 갈게.
응.
배부른가.
좋네. 아주 든든해.
남한강변 자전거길로 내려와 공복에 지나친 경치를 즐깁니다.
와.
든든히 배도 채웠겠다 탄성을 지르며 경치를 감상합니다. 다시 중앙선 자도를 타고 국수역 근처 원복터널까지 옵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나무들이 다 벚나무거든.
아, 예쁘겠다.
진짜 예뻐. 나중에
아, 알겠다.
4월 초에 오면은 장난 아니야 여기. 꽃길이지 꽃길. 내가 꽃길만 걷게 해줄게.
지킬 수 없는 약속을 하고 열심히 페달을 굴립니다. 국수역을 지나 도곡터널을 통과합니다. 다음 역은 신원역입니다. 신원역을 지나고 출발 30km 지점에서 쉬었다가 다시 출발. 옛 중앙선 자전거길을 따라 양수역을 지나 드디어 양수철교에 도착합니다. 이제 약 5km만 더 가면 오늘의 출발지 능내역에 도착합니다.
오늘은 능내역을 출발해서 남한강 자전거길을 따라 양수군 초입까지 다녀오는 왕복 40km 라이딩을 했습니다. 라이딩 시간은 약 1시간 50분 소요되었네요. 와이프 속도계 배터리 방전으로 지난 라이딩보다 조금 빠른 페이스로 완주했습니다. 저는 만족스러운 라이딩이었는데 와이프는 어땠는지 모르겠네요. 와이프 앞으로는 출발 전에 조금 더 준비를 철저히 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와이프 고생 좀 했을 텐데 무사히 완주한 와이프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200m. 나왔다 이제.
드디어 능내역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라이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안나, 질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라이딩은 남양주 다산 신도시를 출발해서 광릉 수목원을 다녀오는 라이딩입니다. 다산 신도시에서 뵙겠습니다. 모두 안녕!